친절한 팔의 안기새 두 곡 들으셨죠? 사연 하나만 더 보죠. 예, 0675님, 목사님 안녕하세요. 항상 멋진 목소리로 좋은 방송 너무 감사해요. 아이, 감사합니다. 오늘을 엄마에게 이 방송 꼭 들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듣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그동안 하나님 앞에 해드린 게 없다고 요즘은 퇴근 후 교회로 바로 가셔서 이 일 저 일 찾아서 하시는 엄마 모습에 하나님이 분명 기뻐하실 것이라 믿어요. 어젯밤에 늦게까지 목사님 드린다고 청귤청을 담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엄마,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리고 사랑해요. 항상 하영이가 엄마 위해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내세요 하셨습니다. 우리 하영 씨 어머니 듣고 계신가요? 네. 0675님, 하영 씨, 저희가 모바일 커피 쿠폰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아유, 1부 마지막 곡 들어야 돼요. 시간이 벌써 이렇게 훅 지나갔네요. 오늘 1부 마지막 곡은 Elevation Worship의 Do It Again 들으려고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2부에 무슨 순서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죠? 싱어송라이터 한성욱 씨와 함께하는 음악방집 오늘도 이어갑니다. 2부로 가겠습니다. 함께 가시죠.